네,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. 네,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세포의 성장과 재생과 분열을 촉진시키는 성호르몬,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, 또 테스토스테론이 같이 증가를 하고요. 또 인슐린이나 갑상선 호르몬도 증가하고 또 도파민, 세로토닌, 옥시토신도 함께 모두 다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아무리 시간을 못 내더라도 최소 15분에서 30분 정도는 운동 시간을 꼭 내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햇빛을 쬐는 겁니다. 이른 아침이나 저녁에 햇빛을 쬐는 시간을 확보하면 비타민 D 합성이 늘어나고 뼈 건강과 함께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합성이 됩니다. 네, 세로토닌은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또 공부나 또 일에 집중할 수 있는 호르몬인데요. 이 호르몬도 햇빛을 쬐을 때 늘어나기 때문에 햇빛 쬐는 시간도 꼭 확보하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이 호르몬들의 원료가 되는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겁니다. 네, 트립토판은 단백질이에요. 달걀이나 치즈나 유제품, 콩류, 또 견과류 이런 음식들에 잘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 동물성 단백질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식물성으로만 섭취해 주는 것이 좋고요. 동물성을 꼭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는 같이 섭취하면 이 트립토판이 잘 만들어지고 트립토판이 많이 흡수가 되면서 행복 호르몬의 원료가 되기 때문에 호르몬 생산이 늘어나게 됩니다. 네 번째로는 사랑하는 사람이나 또 사랑하는 반려동물과의 시간을 확보하는 겁니다. 사람은 몸과 함께 이 심리적 요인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스킨십을 하는 것, 포옹을 하는 것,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강아지나 고양이와 함께하는 것도 이 사랑 호르몬이 증가함으로써 행복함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. 다섯 번째로는 즐거운 활동을 반드시 하는 겁니다. 여행을 해도 좋고요. 좋은 음악을 들어도 되고요. 또 마사지를 받는 것, 나만의 즐거운 시간을 꼭 확보한다라면 이 행복 호르몬이 계속 오랫동안 분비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여섯 번째로는 명상입니다. 최근에 명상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또 많아졌는데요. 명상을 할 때 세로토닌, 도파민, 엔돌핀, 옥시토신 이런 호르몬들이 많이 분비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많은 연구 결과 중에서도 무려 75년 동안 약 3,000명 정도를 관찰한 하버드 대학의 이 명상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굉장히 오랫동안 관찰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확실하게 확인이 됐는데요. 명상을 한 사람들의 경우 행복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됨으로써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또 행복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.